자, 일요일입니다. 4월 20일이고 시간.
시간이 빨리 갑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하고 있으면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부자아빠님 출연 안 하셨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금융투자교육원 가셔가지고 완전 하루 종일 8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밤 6시까지 교육을 엄청 받으셔가지고 조금 쉬고 계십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음,
망설이지 말고 가치주를 담아라. 당신이 장기 투자하려는 ETF가 나쁜 ETF로 바뀐다라는 제목인데, 트럼프 악재가 좀 지나가는 것 같죠?
음. 네, 관세 이슈가 또 살짝 또 이슈가 또 잦아들죠.
네네.
잦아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가치주를 담아야 되는지 알아보고, 왜 인기 ETF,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려는 ETF는 결국 인기가 많은 ETF인데 왜 인기가 많은 ETF는 나쁜 ETF로 바뀌는지 실제 사례를 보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공부가 많이 되는 그런 내용 같아요. 네.
실제 사례들을 갖고 왔으니까요.
네네.
책의 내용 갖고는 또 이게 확 와닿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사례들을 실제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보시고요.
네네. 네.
인기주 말고, 인기주 ETF 말고 조금 소외된 ETF를 담으면 어차피 ETF가 종목을 추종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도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추종하니까. 네. 또 ETF를 보면 그 안에 있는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알 수 있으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 가늠을 해볼 수 있는 그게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공부도 상당히 많이 되실 거예요.
네네.
네. 좋은 책이 있죠. 요거 한번 읽어주시죠.
네. 자, 왕샤오멍의 이기는 투자입니다. 오늘 부자아빠님께서 추천해 주신 그 대목인데요.
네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이 장기 투자하려는 ETF가 나쁜 ETF로 바뀐다.
음.
여러분들 지는 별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지를 한번 들어보세요. 우수한 펀드도 반드시 부진한 펀드로 바뀐다. 왕샤오멍의 친구 S 박사는 과거의 펀드 운용사 두 곳에서 일한 경험이 있다. S 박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좋은 실적은 좋은 펀드의 무덤이다. 내가 산 펀드가 유행하고 등급 평가를 높게 받는 동시에 널리 홍보를 하고 사람들이 여기에 열광을 한다면 이때가 바로 이 펀드를 팔아야 할 시점이다.
음. 음.
사람들은 자신이 산 펀드가 스타 펀드이길 바란다. 또한 스타 펀드는 인기가 많다.
음. 음.
하지만 오늘 눈부시게 빛나는 샛별은 평균으로의 회귀라는 은밀한 법칙의 작용으로 내일에는 지는 별로 변하고 만다.
쉽게 이해하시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ETF가 아크 인베스트, ARKK죠.
예.
캐시우드로 유명했고 캐시우드 열풍, 열광을 불러일으켰던 ETF 펀드인데 기술주 위주의 ETF 펀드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이게 2020년 중반에 최고가가 159달러까지 갔습니다.
아, 네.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했죠. 이게 코로나 이후에 굉장한 상승세를 보여서 현재 지금 45달러입니다.
예.
연간 수익률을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 이게 앞쪽에 나왔던 왕샤오멍에 나오는 이기는 투자에 대한 한 예가 이겁니다.
음, 네.
보시면은 좋은 실적은 좋은 펀드의 무덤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코로나 이후에 기술주들이 급등하면서 테슬라, 줌, 뭐 대형 포지션을 갖고 있던 기술주들이 엄청나게 급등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152%의 실적을 냈죠.
음. 네네.
어마무시합니다. 펀드가 152%라는 것은 대단한 거죠.
그러네요. 네.
개별주도 아니고.
네.
그래서 아크 인베스트먼트 전성기가 시작됐는데 21년 딱 와가지고 고성장주의 조정이 오고 금리 인상 우려가 나오면서 거품 논란이 들면서 급락 나왔죠.
음. 음.
그래서 23% 마이너스.
네네네. 아.
22년에 금리가 급등하면서 67% 마이너스. 그리고 23년 잠깐 반등이 나왔습니다.
음. 음.
엔비디아가 기술주들이 반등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 25년 1분기 기준으로 해서 또 마이너스 20%예요.
네. 네.
이것을 보면 가장 인기가 많았던 그 펀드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던 구간, 예, 요 구간이거든요.
네.
21년, 22년, 뭐 우리나라도 삼성전자를 비롯해 가지고 가장 많은 인기가 많았었던 그 구간인데 버블이었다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그 기술주들이 너무 많이 담긴 기술주들의 어떻게 보면 몰빵한 ETF는 어떻게 됩니까?
음. 음.
결국은 이 수익률을 다 반납하게 된다는 거죠. 이런 기술 성장주의 상징인 아크 인베스트먼트를 보면서 너무 많은 인기가 있었던 ETF는 어떻게 대응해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나오는 거죠. 예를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죠?
네네.
예. 여기 보시면 기술주들은 많이 올라가기도 하지만 뭐 토탈 다 빼버리면 마이너스 80%도 나오잖아요. 엄청나게 손실이 많이 나는 거예요. 아직까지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일 많이 뭘 담고 있는지, 제일 많이 담고 있는 게 테슬라.
음. 종목이 궁금하네요. 역시 테슬라네요.
테슬라가 아마 이제 거의 지분의 11% 정도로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로크, 로블록스, 팔란티어, 최근에 인기 있었던 종목 다 담았죠.
음. 그러네요.
네.
네.
그 다음에 세라퓨틱스라 해가지고 헬스케어 쪽도 담고 있는데 대부분 주가들이 박살이 나 있습니다.
음.
그 중에 하나, 이제 시총 6위에 들어가 있는 세라퓨틱스라는 회사가 하나 있어요. 이거 보시면 이것도 차트가 박살이 나 있습니다.
음. 네.
예.
아, 차트가 정말.
20년도 코로나 이후에 급등하고 나서, 그죠?
네네.
예, 지금 220불까지 갔다가 지금 37불이니까 기술주의 말로들은 이렇다. 그래서 기술주는 한창 뜨거울 때 수익을 취해주지 않으면 이렇게 뒤로 빠진다는 거예요.
음.
기술주들의 버블이 1차 상승 후에 테슬라도 그렇고 1차 상승 후에 반등까지 한번 줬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이럴 때 내 포트폴리오의 성장주도 좋다 이거지. 성장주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가치주도 좀 담아놨다면, 가치주가 최근에 또 상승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예, 그런 종목들이 상승을 해준다면은 이 포트폴리오의 어느 균형을 맞춰 가지고 손실이 좀 줄어들 수도 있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게 좀 안타까울 뿐입니다.
네, 그렇죠. 네네. 네, 네, 네. 자, 이것도 뉴스에서 가져온 내용인데요.
네네.
최근에 미국형 주요국, 그러니까 주식형 펀드 연초 대비 수익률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면 지금 연초 1월 달부터 4월 달까지 해서 수익률인데 가장 저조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또 3.79%로 수익률이 플러스 선방한 거예요.
오, 선방했습니다. 굉장히, 예, 선방했습니다.
상당히 선방했습니다.
네네, 맞아요.
그리고 또한 일본이 또 많이 빠졌고요. 참고를 해볼 만한 내용들은 뭐냐면은 미국형 주식형 펀드에서 보면은 제일 많이 들어간 상품들을 거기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름도 상당히 길어요.
제일 많이 들어간 상품.
삼성 코덱스 미국 클린 에너지 나스닥 증권 상장 지수 투자 신탁.
<laughs> Full name이 장난 아니네요.
아, 여러분들 이거 기억 못할 것 같은데 이게 연초 대비 마이너스 26.67%가 빠졌습니다.
네. 음.
KB 미국 AI Tech Active 증권 상장 지수 펀드 투자 신탁 펀드가 또 마이너스 24%가 빠졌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쪽 그 펀드죠.
반도체.
마이너스 24%가 빠졌다고 이렇게 기사에 나와 있네요. 이 안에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좀 참고해 보면 어떤 종목들인지 답이 나오겠죠.
이게 기술주에 정말 올인돼 있다.
연초 이후에 이렇게 빠졌는데 이제 5조 원이 몰렸다는 겁니다. 아, 돈이 아직도 몰리고 있다는 거.
아, 물타기 들어간다는 거죠.
예.